제룡전기라는 종목인데요. 음, 제룡전기라는 종목인데, 음, 제룡전기 보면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제룡전기 보면은, 잘 봐봐. 이 뉴스를 보니까, 이 뉴스를 보니까, 잘 봐봐. 어? 아, 여기가, 제룡전기가, 이, 뭡니까? 오백삼십이억 팔천이백오십삼만 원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했다. 공시했어요. 예. 음? 미국 기업이에요. 비에스엔지사 주상변압기 공급계약을 체결했대요. 얼마? 오백억. 얘네들 시가총액이 천백억이거든요. <laughs> 시가총액이, 야, 새끼들아, 천백억짜리가 무슨 오백억짜리의 수주를 따. 아, 나 진짜. 개소리하고 자빠졌네. 여기서 보면요, 요렇게 만났죠. 그 쭉 치고 올라가죠. 그죠? 요렇게, 그죠? 여기서 보면, 그런 거 모르니까, 동우야, 사람들이 모르니까, 그런 거 어쩌가겠니, 그지? 응? 그러니까 나만 힘든 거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죠? 재료전기 삼십칠 퍼센트고요. 오케이. 자, 재무제표 보면요, 몰빵가예요, 몰빵가. 어쨌든, 그죠? 삼백 퍼센트 넘게 유동비율, 부채비율 좋죠. 그죠? 영업이익은 다른 거 없다고 그랬어요. 전년 동기 대비 다 그냥 나가리 빵이라니까요. 야, 이천이십이 년 지금 일 분기 마이너스 칠억이면은, 뭐 이천이십이 년은 개작살 나겠네? 안 그런가? 아니요. 수주를 땄어요. 오백억짜리를. 그래? 자, 어쨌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비교하면요, 삼십팔억에서 영업이익 일억이에요. 이건 많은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 단지 검정색 흑자만 된다고 얘기한 거야. 부채비율 삼십 퍼센트에 유불 육백 퍼센트니까 아까 재무제표 보듯이 깔끔 덩어리, 그죠? 훌륭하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비피에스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비피에스 삼천육백팔십삼 원입니다. 지금부터 더해보세요. 시작. 삼천육백팔십삼 더하기 팔천, 삼천육백팔십삼 해본다. 시작. 고작 써봐요. 암산을 하시라고. 정신 차려. 좀 술 좀 그만 먹고. 예, 삼육팔삼 더하기 삼육팔삼은 얼마야? 써봐요. 삼육팔삼, 삼육팔삼. 아니, 써보라니까. 예. 예? 어, 칠삼육육이요. 칠삼육육.
그럼 얘는 목표가가 얼마예요? 목표가는요, 칠천오백 원이 아니기 때문에 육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육이오공 이렇게 잡는 거예요. 육이오공, 육이오공, 육이오공이요. 자, 여기에 칠천오백 원도 넘겼어. 여기 칠천오백 원도 넘겼다니까? 넘겼지? 없다가. 그지? 육천이백오십 원, 육천 원. 제 식대로 얘기하면 육천이백오십 원. 음. 한 이쯤이야. 예? 예. 제 식대로 얘기하면 여기가 목표다, 여기가. 여기가. 오케이? 음. 거기가 목표가라고. 음. 이해 갔어요? 제 식대로 하면 여기가 목표가라니까? 여기가. 음. 이 빨간 선 거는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사실은 목표가라고. 근데 칠천구백 원까지 갔어. 칠천구백 원. 칠천구백 원. 칠천구백오십 원까지 갔잖아. 오늘 이 거래량 뽑으면서. 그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기업 분석 보면 대주주만 봐봐, 대주주. 대주주를 보면은 박종태 외 오인이요. 박종태, 박인원, 김현순, 김현순, 박인준, 박진수. 이 누굴까? 이 드라마에서 안 봤어? 박종태가 애비고 박인원이 큰아들이나 뭐, 어? 그잖아. 박인원, 박인준, 그 박진수는 늦둥이 같고 김현순이는 마누라인 거야. 그러니까 남편, 마누라, 자식 새끼가 대주주야. 알겠어요? 어? 여기서 유령 주식은 빼놓고 하자고, 일단은. 그래서 이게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하면 안 된다고. 응? 얘는 하면 안 돼. 그래서 제룡전기 대신 제룡산업을 간 거야. 제룡산업 오늘 붕 떴다가 떨어졌지. 붕 떴다가 떨어졌지. 그러니까 제룡산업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겠지. 제룡산업은, 자, 대주주 지분 사십팔 퍼센트야. 예? 예, 그죠? 예. 제룡산업이에요. 제룡산업. 전용 전기 아닙니다. 제룡산업. 자, 영업이익이요. 십오억에서 삼십일억에서 육십팔억. 난리 났네. 이거 누가 봐도요, 차트로 그리자면 이거는 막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영업이익이. 이천십구 년에 십오억에서 이천이십 년에 삼십일억에서 이천십이 년에서 육십억. 이거 저 인적분할한 회사 맞지? 이, 이게 안 받을 거야, 이게. 예? 이거 인적분할이겠지, 그제? 제룡산업이. 어디 갔어? 이거 여기 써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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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그제? 여기, 여기, 여기. 예, 인적분할은 인적분할. 됐죠? 예. 그래갖고 또 하나 만든 거지. 예, 대단한 녀석들이지. 자, 부채 비율 구 퍼센트에 오백 퍼센트. 자, 중요한 건 삼삼칠팔. 자, 더해보자. 시작. 삼삼칠팔 더하기 삼삼칠팔은, 오케이. 삼삼칠팔 더하기 삼삼칠팔은 그러면 그 이런 육천이백오십 원이 똑같아. 육천이백오십 원이라고. 육천이백오십 원이라니까? 이 목표가가. 정말 깨끗하지. 정말 좋지. 예. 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이제 들어온 거야, 이렇게. 음. 이제 거래량이 들어온 거야. 이게 주봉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보이세요? 여기 시가가 이천구백육십 원이에요. 이천구백육십 원. 여기 잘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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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 녀석, 이, 이 녀석. 그지? 이 녀석. 그 돈도 이때부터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시작으로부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빵! 이 녀석이거든? 음, 이 녀석. 야, 너 시가가 얼마니? 예, 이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이천구백육십 원, 이천구백육십 원 더해봐. 응? 더해보라고. 이해 갔어? 어. 오천구백이십 원. 여기다 선 그게 오천구백이십 원. 오천구백이십 원. 나는 오천구백이십 원만 가라는 거지, 여기까지. 응. 그지? 근데 저까지 갔지. 내가 육천이백오십 원이라고 안 해? 예. 그러고서 선을 어떻게 가냐면, 선을 어떻게 그냐면 이렇게 긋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가지 않아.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야. 쭉쭉쭉쭉쭉 이어지다가 나중에 밑에서 뭔가 그림을 그리겠지. 이거 삼천오백 원 선인데. 응? 그러다가 얘가 다시 밑으로 내려올 거라고. 내려올 거라고. 내려와서 뭘 만드냐면, 요와 같은 그림이 밑에 다시 이쪽에서 표기가 되는 거야. 그 지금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과정. 자, 과정이라고. 오늘 돈 봐봐, 이 돈. 이런 돈과 이 돈과 비교해보면 좀 비슷하잖아. 없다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 잡는 거, 얘도 좀 의심스러운 녀석인데, 얘 기준 잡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천구백삼십 원이야. 얘도 그래서 얘도, 얘도 금액대가. 어? 얘도 금액대가 그랬다고. 응? 그럼 뭘 얘기하는 거야? 좋은 거지, 뭐. 어? 어, 그럼 좋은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럼 좋은 거예요, 그럼. 그럼 좋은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응? 재롱 전기가 아니라 재롱 산업이라고. 한 통속이니까. 재롱전기는 끝난 거라고. 재롱전기. 재롱전기는 들어가면 그냥 물리는 거고, 재롱전기는 물리는 거고, 재롱전기는. 재롱전기는 심 물리는 거고. 어? 그러면 재롱산업으로 가는 거야. 재롱산업. 재롱산업. 비피에스가 삼삼칠팔이라니까 육이오공. 육이오공. 때려주기도 육이오공 가겠지. 그지? 육이오공. 아시겠어요? 육이오공 목표가.
이데일리온 성명석 소장 이렇게 제가 했고요. 예, 베스트 문자클럽 종목 제시 재롱산업 일사칠팔삼공 매수가 삼천 원대 목표가 아, 육천이백오십 원. 예. 아, 육천이백오십 원이 안 좋겠습니까? 예, 육천이백오십 원이 안 좋겠습니까? 예. 그래요? 예, 육천이백오십 원? 음, 그래요. 다시 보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다시 보내드릴게요. 음. 이게 바이트를 꽤 많이 늘려놔서요. 여기서 글자 수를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예, 이천 바이트를 해놨어요. 그래서 쓰고 싶은 말을 여기다 다 쓸 수 있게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예, 다시 보내드릴게요. 음, 육천이백오십 원, 그죠? 음, 육천이백오십 원. 아마 이렇게 날라갔을 거예요. 한번 보실게요. 예. 이데일리온, 문, 저 베스트 문자클럽 이데일리온 성명석 수장 베스트 문자클럽 종목 제시 재롱산업 일사칠팔삼공 매수가 삼천 원대 목표가 육천이백오십 원 추가 매수 및 부분 수익 실현 추후 문자 예정. 그러니까 육천이백오십, 육천이백오십 원을 목표가를 잡고 어느 때쯤 갔을 때 차익 실현 구간을 준다고요. 그죠? 그리고 또 추가로 다시 재매수. 그래서 언제까지 그 금액 갈 때까지 계속 두드리겠죠. 그죠? 그때 그때. 그러면 육천이백오십 원이 가기 전이라도 어떤 상황 변화가 있으면 예를 들자면 예, 그렇게 이제 보내겠죠. 그죠? 재롱산업은 일단 여기서 예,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롱산업은 아웃입니다. 이렇게 또 예, 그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알겠죠? 음, 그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이해 가셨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에스비에스 콘텐츠허브라는 종목은 이제 이렇게 가져다 놓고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콘텐츠허브는요, 예, 아들이 내려왔습니다. 콘텐츠허브. 예, 그죠? 아들이, 아들이 내려왔어요. 아들이. 예, 목표가 뭐 똑 떨어지죠. 그죠? 목표가는 이렇게 정해겠죠? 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음, 목표가. 자, 지금 구천사백삼십 원이고요. 예, 구천사백삼십 원. 음, 구천사백삼십 원. 예, 구천사백삼십 원 다시요. 자, 일 차는요, 일 차는, 일 차는 어디가 되냐면요. 일 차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일 차는 목표가가요, 칠천사백 원대고요. 칠천사백 원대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어디가 가냐면요, 구천삼백팔십 원대입니다. 이해 가셨어요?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종목 리딩을 할 거예요. 자, 에스비에스 콘텐츠허브 오늘 거래량이요, 만 사천육백구십삼 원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주냐면 오늘 오백만 원어치 매수 이런 식으로 백, 백, 백 매수 이런 식으로 문자를 아주 대화하듯이 보내드릴 거예요. 일 차 목표가 칠천오백 원 잡고 이 차 목표가는 얼마 잡는다고요? 음, 구천삼백 원 이렇게 잡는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아, 그게 구천삼백 원 가는 동안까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죠. 자, 기업 분석을 들어가 보면요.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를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대주주지분이 육십사 퍼센트의 재무제표 이하 똑 떨어지죠. 유동비율, 부채비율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 종목군 내에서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좀 보면요. 예. 영업이익 그죠? 흑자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삼십일 퍼센트에 천오백 퍼센트 부채비율이 미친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부채비율, 유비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몇 번을 얘기합니까? 그죠? 비피에스는 팔천삼백 원이에요. 팔천삼백이십사 더하기 팔천삼백이십사 시작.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만 이천오백 원이 목표입니다. 만 이천오백 원이, 얘는 만 이천, 만 이천오백 원이 목표가가 되겠죠. 그죠? 목표가가 되겠죠. 목표가가, 아, 목표가가. 자, 무슨 얘기냐면, 아들이 내려온 자리가 여기가 어디냐면 육천사백팔십 원이에요. 한번 더 해보자. 육천사백팔십 원 더하기 육천사백팔십 원 더하기 육천사백팔십 원은 얼마일까? 이미 올라왔단 말이지. 자, 주봉 보는 법 알려줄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자, 잘 봐. 아들, 아들이야, 아들, 아들. 뚱뚱, 뚱뚱, 아들, 여기야. 자, 육천육십 원 더하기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 더하기 육천육십 원. 얘 시가니까. 여기. 이 친구의 시가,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가 여기 신호 준 거니까 이 친구 시가 육천육십 원이죠. 그죠? 육천육십 원. 음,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 더하기 육천육십 원. 음, 그러면은 만 이천백이십 원 나오거든요. 이거는요, 만 원이에요. 이거는요, 만 원인 거라고. 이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만 원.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만 원. 여기다 아들 찍고 밑에 내려와서 여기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있죠. 만 원이에요, 만 원. 진짜 만 원 갔느냐? 얘를 줄여봐봐요. 진짜 만 원 갔느냐? 얘 만 원 가고 고점 찍고 내려온 거예요. 저쪽에 만 이백 원이죠? 만 이백 원. 그러고 내려온 거예요. 이때가 저 이천이십일 년이죠. 작년에요. 작년에 칠천육백 원이었어요. 칠천칠이 십사요. 그냥 아니라니까요. 칠이 십삼 만 이천오백 원이지 아니라고. 그러니까 웃긴 거지. 그러니까 웃긴 거지, 내 얘기는. 이해 가셨죠? 그죠? 바닥권에서 아들 짓고 올라오는 그 가격대가 거기가 진짜라고. 얘는 목표가가 만 원이야. 음, 목표가가 만 원이라고. 에스비에스 콘텐츠하고는. 근데 단 거래량이 없는 거지. 조금씩 모아가는 거지. 그러면 거래량이 조금씩 툭툭 뛰어 올라올 때 있잖아. 그때는 이런 식으로 튀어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조금씩 툭툭 튀어 올라오면 그때그때 문자를 보내겠죠. 에스비에스 콘텐츠허브 조심스럽게 오늘도 한 삼사백 모아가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대화하듯이 보낼 거예요.
대화하듯이. 아시겠죠? 예. 대화하듯이 여러분들한테 문자를요, 차곡차곡 차근차근 보내드릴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음. 그렇게 보낼 겁니다. 음.